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자, 지하 주차장 해보겠습니다. 먼저 107, 106동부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106동부터 할까?
예.
이쪽으로 쭉 가?
예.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쪽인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여기.
이쪽으로 가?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엄마 차 똑같네? 봐봐.
그러네. 엄마 차랑. 근데 엄마 차 색깔이랑 좀 틀리다.
아. 자, 106, 여기요.
여기.
106동 지하 주차장.
들어가 봅시다. 여기, 여기, 여기.
여 107, 여기 105동인데?
그럼 106동 어딘데? 뒤로 가야 되나?
뒤로 가서 이렇게 쭉 가야 되는데, 여기는
좀 더 가야 돼? 아, 저쪽이구나.
예, 예. 아, 106동 거기 가니까. 아, 이 P2. 내가
자, 저기도 있나 보다.
이렇게 돌아.
이렇게. 저쪽에 오시는 거는 힘들까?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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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겠습니다.
자, 106동 했고.
그리고 107동 지하 주차장 가보겠습니다.
107동 이쪽으로 가?
쭉 직진해.
직진해?
예.
아까 돌아갔던데?
105동 지하 주차장.
105동 지하 주차장?
예. P3 지하 주차장. P3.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 돌아.
그것도 똑같이 우리 것처럼 양쪽으로 나눠지는구나.
예.
이렇게 나눠지네. 이렇게 꺾어지네. 이렇게?
이렇게. 주차 공간 맞습니다.
많지, 지금 낮이니까.
네. 사람들도 빠져나갈 거야. 나갈 거야 말 거야? 나갈 거야 말 거야?
네.
이렇게 해서 지하 주차장을
촬영.
P2랑 P3을 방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